안녕하세요. 뜨끈뜨끈한 경동보일러TV의 경동입니다. 반갑습니다. 21일날 컨설팅 동생 해주고 이제 24일 수요일이지.
응.
수요일날 이제 다시 두 번째로 본 거예요. 그동안 지금 공부한 거 뭐뭐 했어?
응.
내가 하라 했던 키워드 조사.
키워드 조사. 일단은 오빠가 알려준 그 키워드 찾을 수 있는 사이트에서 다 들어가 봤는데 그냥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잘 맞는 게 어, 그냥 딱 그냥 보기 쉬운 거 가독성 좋은 게 판다랭크랑 셀퍼?
어, 응. 맞는 거랑 하면 돼. 뭐, 셀퍼?
어, 셀퍼. 어. 그거여서 그거 두 개 보면서 이제 내가 원하는 그 구두에 관련된 것들 검색을 했지, 연관 검색어를.
응.
그래서 이제 검색을 하다 보니까 맨 처음에는 뭐가 경쟁률이 높은지 낮은지 몰랐단 말이야.
모르지.
감이 안 오는 거야. 이게 뭐 경쟁률이 높다는데, 어, 느낌이 아예 안 오다가, 어,
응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다른 사람들, 다른 구독자분들도 보통 분들 생각을 하는 게 그 검색을 하잖아.
어,
그럼 뭐 비율이 뭐 500대 1이야.
어,
500대 1이어도 경쟁률이 낮은 게 있어.
어, 그래?
그걸로만 보는 게 아니고 그거는 그냥 참고만 하는 거고 이 500대 1을 이제 검색을 했을 때 거기 첫 페이지에 구매 건수가 얼마나 되는지 보라 했잖아.
어, 어, 어. 아, 아, 어, 맞아, 맞아.
첫 페이지나 두 번째 페이지에 뜨는 게 중요하니까.
음, 맞아.
그리고
그리고 또 그 만약에 키워드를 찾고, 찾은 다음에 네이버로 검색을 해서 구매처?
음,
구매처?
음.
그런 게 있는 거는 일단 건너뛰고, 어, 판매처, 판매처.
판매처? 아, 판매처 많은 거? 맞아.
어, 판매처 많은 거.
판매처가 묶음 있잖아.
어,
묶음들. 그런 거는 건너뛰고. 그런 사람들이 만약에 첫 페이지에 떠 있으면은 너게 첫 페이지에 뜰 확률이 되게 낮아.
그니까, 어, 어, 그치, 그치.
거의 없다고 보면 돼. 걔네들 판매처가 30개면은 하나씩만 다 사면은 30개고, 너나 하나만 팔려면 하나잖아.
어, 응, 어, 어, 어.
못 이겨. 맞아. 그런 건 피하고, 그런 키워드는.
그래서 오빠 피하라고 해서 판매처는 일단 다 피했고, 그래서 이제 엑셀로 정리를 하다 보니까, 또 보여드려요.
어, 어, 응, 응, 어,
그래서 이런 엑셀 파일을 만들다 보니까 이제 경쟁률이 뭐가 높고 낮은 건지 알겠더라고.
응.
그래가지고 이걸 또 바탕으로
이걸 어떻게, 엑셀로 어떻게 한 거야, 이건?
엑셀? 그 이제 판다랭크에 이거 하나하나씩 그냥 내가 생각나는 키워드를 검색을 해봤어.
응,
그랬더니 이제 그냥 검색량, 상품량, 키워드 경쟁도 다 나온단 말이야.
응, 응, 응,
그래서 이거 순서대로 그냥 적어봤거든. 눈으로 보고 한 번 보면 다 잊혀지니까 그냥 다 글로 써봤지?
응, 응,
그때 이제 느낌이 오는 거야. 이게 경쟁률이 높고 낮은지.
응, 오,
경쟁 이게 11대 1이잖아?
응, 응,
첫 번째가. 그리고 또 막 어떤 거 막 100 몇 대 1 막 이런 게 있는 거야.
어,
그리고 또 한 몇백 대 1? 엄청 높은 거는 그냥 내가 아예 다 빼버렸거든. 어, 뺐어.
빼고,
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, 어, 경쟁률 낮은 걸 내가 써야겠다 해가지고 뽑았지?
응.
어,
뽑아서 뭐 어떤 게, 아, 이건 얘기 안 되지?
응.
어, 오케이. 어, 뽑았어, 이렇게, 어.
뽑았어. 응.
그래요.
그래서 뽑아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진짜로 그 실제로 판매하는 애들을 봐야 되잖아.
응.
그 사람들 진짜로 어떻게 상품명을 썼는지.
어, 내가 보래, 어, 상품명, 어, 봐야지.
어, 어. 그래서 이제 또 그걸 네이버에 검색을 했지.
응, 어,
검색을 했더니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 순위권에 있는 것들 네이버 스토어, 아, 스마트 스토어를 다 눌러봐가지고 이 사람들이 어떻게 상품명을 쓰는지 다 봤어.
응, 어, 어,
그때 진짜 내가 이렇게 조사했던 거랑 거의 다 비슷한 키워드를 쓰고 있는 거야.
어.
그래가지고 아 진짜 다 이렇게 찾아보는구나. 어, 찾아보는구나 싶더라고.
찾아봐야지, 맞아. 근데 이미 첫 번째 페이지는 상품명을 참고해도 좋지만 참고하는 것만 참고하고 두 번째나 세 번째 있는 페이지를 차라리 보는 게 나아.
응, 응.
첫 페이지에 있는 사람들은 이미 뭐 2년 전, 3년 전에 구매나 뭐 리뷰 수가 많기 때문에 어차피 너가 똑같은 걸 해봤자 거기 있는 걸 사지 너 거 뒤에 있는 걸 안 산단 말이야.
아, 그래? 어, 응, 응.
근데 두 번째, 세 번째는 이제 첫 번째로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키워드를 웬만하면 잘 잡아놨을 거야.
맞지, 맞지. 어.
근데 날짜를 봐야 돼.
아,
등록 날짜.
아,
등록 날짜가 2017년이면은 그런 사람들은 보지 말고 최신에 등록한 사람.
아, 최근 걸.
그 사람들이 위에 올라갔으니까 그 사람들도 지금 꼴찌에서 지금 앞으로 올라온 거잖아.
아, 어.
그 사람들 거 다 참고라는 거야. 그 사람들 거 상세 페이지 보고.
오, 꿀팁이다.
내가 한번 그 구독자분들 말씀드렸는데 꿀팁이야 진짜 이거.
아, 진짜 이거 꿀팁이다.
어. 그걸로 한번 참고하고.
어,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 거 스마트스토어 참고하면서 오빠 리뷰를 보라고 했잖아.
어. 리뷰 어.
어, 리뷰 보면서 장단점 뽑으라고.
안 좋은 리뷰 맞아. 어.
어, 안 좋은 점 뽑으라고.
어. 어.
그래서 이제 내가 나중에 그 물건을 소싱해가지고 상세 페이지 띄울 때 어떤 걸 더 어필해야 될지 그래서 보게 되더라고.
음. 음. 가보지.
어. 그래서 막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다 몇 가지 캡처해놓고 그래서 그걸 쓰려고 이제 계속 상품명 검색하면서 키워드 잡으면서 계속 그 상세 페이지도 생각했던 것 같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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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구두한다고 했잖아.
어,
그거까지 얘기해야 되니까. 구두한다 했는데 구두에서 그 상세 페이지에 딱 꽂혔던 거 있었어? 그 리뷰 딱 보고 나서 상세 페이지 작성할 때 어 이런 거 쓰면 되겠구나 이런 거 느꼈던 거.
상세 페이지? 응. 진짜 근데 나는 상세 페이지를 봤는데 역시 신발이다 보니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사이즈인 거야.
음. 어.
사이즈 정 사이즈라고 했는데 그래서 본인은 정 사이즈를 시켰는데 알고 보니까 뭐 어, 안 맞았다.
안 맞았다. 아, 아.
그래서 진짜 사이즈를 정확하게 기입을 해줘야 되는 것 같더라고.
정확하게 기입이 안 된 데가 많아? 딴 데?
어, 그니까.
그런 게 진짜 중요하지. 어.
그래서 근데 이게 사이즈가 또 사람마다 다르게 느끼나 봐.
어. 어, 어.
칼발도 있고 뭐 이렇게 넓은 발도 있고 막 그러니까 발볼 너무 넓은 것도 있으니까.
음.
아 그래가지고 이걸 진짜 잘해야겠다 싶더라고.
거기에 딱 요점 맞춰가지고 어떻게 하면 될지 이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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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완전 좋지. 어.
그러니까. 그리고 또 이제 다음으로 그냥 무조건 중요한 건 착용, 착화감?
착하가
착화감 중요하지. 말랑말랑한 거나, 어.
푹신푹신한 거. 어.
그래서 그것들 위주로도 보고 있고.
음.
그래서 그걸 이제 어떻게 보여주면 더 확 와닿을까. 어, 그러니까.
좋아. 공부 많이 했네. <laughs> 어, 어.
그래서 오빠가 막 그 더 보기 좋게 움짤로 하라고 하는 거 있잖아.
GIF 움직이는 동영상.
어, 움직임 동영상.
어. 그거 무조건 해야 돼. 왜냐면은 그냥 필수라고 얘기하는 게 그런 거 있으면은 보통 고객님들은 아직까지는 더 신뢰성 있다고 생각을 해, 진짜.
응, 어, 그니까.
어, 무조건 해.
어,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도 계속 생각하면서 보고 있는 것 같아.
어, 음.